오늘은 서귀포 대정에 있는 어, 글램핑 카라반 독채 펜션을 왔습니다. 삼춘네 하우스인데요. 와, 여러분들 캠핑카 안의 모습이에요. 와, 대박이죠, 여러분들. 이런 곳에는 정말 여자친구 데리고 커플들끼리 오셔야 되고요. 와, 멋있죠, 여러분들. 정말 인테리어가 정말 잘 꾸며져 있어요. 와우. 네, 가족들끼리 커플들끼리 오시는 걸 정말 추천해 드릴 거고요. 어, 그 다음 실내 모습 보겠습니다. 와, 정말 깔끔하죠, 여러분들. 진짜 노래방도 있어. 노래방 기계도 있고요. 오락실 기계도 있습니다. 오락실 기계. 네, 굉장히 여러분들 정말 잘 묵었다가 가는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철권도 있고 메탈 슬러그 옛날 추억의 게임도 있습니다. 게임도 열심히 하고 어, 정말 어, 노래방 기계도 있고 세탁기도 있습니다. 깔끔하게. 네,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고 많은 이용 바랍니다. 정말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